2분 수업 끝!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박과 박자 알아보기. 박은 맥박이 계속 뛰는 것처럼 음악에서 일정하게 쭉 지속되는 것을 말해요. 그리고 박자는 이 일정한 수의 박이 모여서 음악적인 시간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를 말합니다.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자면 지금 보시는 4분음표처럼 일정한 간격으로 음표는 소리의 길이만 가지고 계속 이어집니다. 8분음표일 때는 소리 길이가 달라지면서 간격이 줄겠죠? 2분음표일 때는 간격이 더 넓어질 것입니다. 이번에는 박자에 대해 자세히 알아봐요. 강약, 중강약 이런 식으로 강박과 약박이 어울려서 만든 셈여림의 묶음을 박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 묶음을 마디라는 것으로 나누어서 표기하죠. 6박자곡은 강약약, 중강약약 이렇게 묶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악보의 박자표를 보고 어떻게 해석하고 가르칠 수 있을까요? 4분의 4박자의 아래 4는 4분음표를 한 박으로 한다는 뜻이고 위에 4는 한마디에 4박이 들어있는 박자라는 뜻이에요. 그런데 혹시 한마디에 4분음표가 4개 들어있는 박자야, 지금까지 이렇게 가르치시지는 않으셨나요? 리듬이 분할되면 다양한 음표가 나오기 때문에 4분음표가 4개 들었다는 건 불완전한 설명이 됩니다. 다시 연습해 볼게요. 4분음표를 한 박으로 하여 한마디에 3박이 들어있는 박자. 8분의 6박자는 8분음표를 한 박으로 하여 한마디에 6박이 들어있는 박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악보는 4분의 4박자 곡에서 붙임줄로 두 음이 이어져 있죠. 모두 합해 7박을 연주하라는 의미입니다. 이럴 때 박이라는 개념을 쓰시면 돼요. 연속되는 음들이 다양한 길이를 가진 것을 리듬이라고 해요. 이 리듬이 음이라는 높이를 가지게 되면 멜로디가 되지요. 우리 음악인 국악을 오선부에 표기할 때 점 4분음표를 한 박으로 하여 한마디 안에 4박이 들어있는 박자로 표기하기도 해요.
2분 수업 끝.